네, 개념원리 이백오십육 쪽에 이백칠십 번 문제입니다. 어, P점과 Q점이 수직선 위에 놓여 있고 그때 에이비씨라는 점을 수직선 위에 나타내 보라고 한, 했는데요. 이 에이비씨라는 점들이 뭐 갑자기 나온 점들이 아니고 다 어떤 의미가 있는 점들이죠. A 같은 경우에는 딱 봐도 어, 피큐의 중점을 나타내는 거죠. 둘이 더해가지고 이로 나눴으니까요. 얘는 중점을 나타내는 거고, 자, B점 같은 경우에는 이 식을 잘 보시면 이게 지금 내분점을 나타내는 겁니다. 그래서 피큐, 선분 피큐를 일 대 이로 내분하는 점을 나타내는 것이 바로 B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C도 잘 보시면 얘는 선분 피큐의 어떤 점이냐면 선분 피큐를 삼 대 일로 외분하는 점을 나타내는 식이다. 요렇게 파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찍으면 되는 거죠. 자, 피큐의 중점 가운데쯤에다가 딱 찍고 요 놈을 A라고 해볼게요. 자, 그 다음에 피큐를 일 대 이로 내분한다. 일 대 이면은 삼 등분을 해가지고요. 삼 등분 해가지고 일 대 이니까요. 여기죠, 여기, 여기 왼쪽 점. 여기가 B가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C는요. 삼 대 일로 외분하는 점이니까 외분점을 얘기할 때는 항상 P랑 가까운가 Q랑 가까운가를 생각해 보라 그랬죠. 삼 대 일 외분이기 때문에 Q하고 더 가깝습니다. 따라서 요 연장선 위에 찍히게 돼요. 그래서 당연히 순서는 나왔고 정확하게 찍어보면 P에서부터 Q까지는 아니죠. P에서부터 C라는 점까지는 세 칸, 그 다음에 P, Q에서부터 C라는 점까지는 한 칸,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걸 잘 생각해 보시면 요거, 요거만큼 한 번 더 가가지고 여기를 C라고 잡으면 보세요. 요 초록색 칸을 기준으로 해서 P부터 C까지는 세 칸, Q부터 C까지는 한 칸이 되죠. 그쵸? 그래서 요 위치, 요 위치가 C점의 위치가 된다. 따라서 가장 왼쪽에 있는 점이 B고요. 그 다음이 A고요. 그 다음이 C다. 음, 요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백칠십일 번 문제입니다. 자, 이렇게 이제 에이비씨를 그려놨어요. 그러면 여기다가 어, 요 문제에서 원하는 D, E, F라는 점들을 좀 잘 찍어볼게요. 비씨는 쉽죠? 일 대 삼으로, 아, D라는 점은 비씨를 일 대 삼으로 내분하는 점이니까 비씨 사이를 이렇게 사 등분을 한 다음에 일 대 삼 내분, 요 지점이 그러면 D가 될 겁니다. 여기가 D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외분점들을 잘 찍어줘야 되는데 비씨를 이 대 삼으로 외분하는 점이라고 했습니다. 자, 외분점을 찾을 때는 B와 가깝냐 C와 가깝냐를 보라고 했는데 지금은 앞에 숫자가 더 작으니까 우리가 찍으려는 E라는 점은 B와 더 가까워요. 그러니까 요, 요쪽 연장선 위에 있어야 되겠고 그 길이가 이 대 삼의 비율을 만족해야 되니까 어떻게 보셔야 되냐면 요 길이만큼의 두 배, 두 배를 요렇게 해가지고 요 지점에다가 E를 찍어 놓으면, 그럼 보세요. E에서부터 B까지는 두 칸, E에서부터 C까지는 세 칸이 되니까 요 지점이 바로 이 대 삼 외분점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에이비를 일 대 이로, 일 대 이로 외분이라 그랬죠. 그럼 에이비를 우리가 연장을 좀 시켜놓을까요? 에이비를 이렇게 연장시켜, 아이고. 에이비를 이렇게 연장시켜 놓을게요. 자, 이렇게 에이비를 연장시켜 놨을 때 그때 에이비를 일 대 이로 외분한다 그랬으면 일단 이쪽에 있느냐 이쪽에 있느냐를 봤을 때 앞에 숫자가 작으니까 A와 가까운 위치에 있어야 됩니다. A와 가까운 위치. 그러면 요 위에 있어야 되는 거죠. 이쪽에 A랑 가까운 지점들이니까. 그런데 비율이 일 대 이가 돼야 돼요. 그러면 요만큼 거리를 그대로 한 번만 더 가요. 한 번만 더 가서 요 지점에다가 F를 찍어 놓으면 F에서부터 A까지는 한 칸, 그죠? F에서부터 B까지는 두 칸이 되니까 요 지점이 바로 일 대 이 외분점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F, E, B. 자, 요렇게 연결할게요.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자, 빨간 삼각형, 요 삼각형하고 누구를 비교하라 그랬냐면, 어, 에이비디, 에이비디, 자, 에이비디, 요렇게 생긴 삼각형, 요 삼각형을 비교하라 그랬어요. 딱 봐도 초록색 삼각형은 되게 작고 빨간색은 되게 큰데 생각해 봅시다. 먼저 요 친구는요, 요 친구는 이 에이비씨라는 원래 처음 시작하는 삼각형 있죠. 그 처음 삼각형 넓이의 사분의 일짜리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삼각형 에이비씨 맨 처음에 그려져 있던 요 기준이 됐던 삼각형의 넓이를 S 이렇게 표현을 해보면 요 놈, 요 초록색 삼각형의 넓이, 삼각형 에이비디의 넓이는 이 S의 사분의 일짜리예요. 그쵸? 높이는 똑같은데 밑변의 길이가 사분의 일로 줄었으니까 사분의 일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빨간 삼각형을 보시면 이 빨간 삼각형, 그러니까 삼각형 에프이비는요, 파란 애하고 비교했을 때 밑변의 길이가 파란 애는 요거 빨간 거 한 칸인데 빨간 삼각형은 요렇게 두 칸이니까 밑변이 일단 두 배가 됐죠. 그리고 높이도 생각해보면 파란 삼각형의 높이는 여기죠. 요만큼이 파란 삼각형의 높이인데 빨간 삼각형의 높이는 이만큼입니다.
자, 여러분 과연 요 길이와 요 길이 사이에는 몇 배 관계가 있을까? 보이죠? 요거랑 요게 똑같으니까요. 요 파란 점선 길이에 비해서 빨간 점선 길이는 두 배가 되겠죠. 닮음이니까. 그쵸? 음. 그러니까 결국 빨간 삼각형은 파란 삼각형에 비해서 밑변도 두 배로 늘어났고 높이도 두 배로 늘어났습니다. 그럼 넓이는 몇 배가 됐느냐? 네 배가 됐겠죠. 이렇게 됐을 거예요. 그래서 문제에서 원하는 요놈의 넓이는 요놈의 넓이의 몇 배입니까? 이거는 사 에스가 사분의 일 에스의 몇 배와 같습니까? 요렇게 되는 거죠. 그쵸? 여기에 들어갈 값이 K인데요. 누가 봐도 십육이 들어가면 되겠죠? 그쵸? 그래서 십육이 이 문제의 답이 되겠습니다. 음, 내분점, 외분점을 잘 그려놓고 도형을 잘 살펴보시면 찾을 수 있는 문제입니다. 네, 이백칠십이 번 문제입니다. 자, 그림을 좀 확장을, 확대를 해놨고요. 여기서 A의 좌표, B의 좌표, C의 좌표 써놨어요. 그런데 에이씨라는 선분의 길이를 우리 바로 구할 수 있죠. X좌표 사 차이 나고 Y좌표 삼 차이 나니까 이거 삼 대 사 대 오 떠올리시면 요 길이가 오겠죠. 그러면 여기랑 여기가 길이가 같다 그랬으니까 여기 길이도 오인데요. 자, 여기에 A점부터 B점까지 선분 에이비의 길이도 우리가 금방 찾을 수 있습니다. 자, 여기 길이는 X좌표가 오 차이 나고요. Y좌표가 십이 차이 납니다. 그럼 또 기억나죠? 오 대 십이 대 십삼이죠. 나는 그런 거 몰라요 하면 오하고 십이 해놓고 제곱, 제곱 더해서 루트 계산해 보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 십삼 나올 거예요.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십삼인데 요만큼이 오니까요. 그럼 여기는 팔이 되겠죠. 그렇다면 이 그림에서 여기 대 여기의 길이의 비율이 몇 대 몇이냐 이렇게 물어보면 당연히 그 비율은 팔 대 오가 되겠습니다. 그쵸? 평행선이잖아요. 요 디씨와 에이피가 평행선이기 때문에 비디 대 디에이의 비율은 비씨 대 씨피의 비율과 같습니다. 음, 그래서 여기가 팔 대 오라고 볼 수 있고요. 그럼 이제 여기서 잘 해야 될 건 뭐냐면 이 P라는 점에 대해서 우리가 말로 표현하는 거예요. P라는 점은, P는 선분 비씨를, 자, 다시 P라는 점은, 어, 선분 비씨를, 아이고, 네, 선분 비씨를 외분하는 점이죠. 선분 비씨의 바깥쪽에 있으니까 외분하는 점인데 몇 대 몇의 외분점일까 생각해보면 B에서부터 P까지는 총 빨간 거 기준은 십삼이죠. 근데 C에서부터 P까지는 오잖아요. 그래서 얘는 비씨를 십삼 대 오로 외분하는 하는 점이다. 이렇게 우리는 표현할 수 있습니다. 네, 요게 되면 사실 답은 나온 거죠. 그 다음 계산 문제가 되니까요. 자, B점의 좌표 이렇게 써놓고 그 다음에 C점의 좌표 이렇게 써놓고요. 얘네를 십삼 대 오로 외분이에요. 십삼 대 오로 외분. 그러면 십삼 빼기 오분의 십삼 곱하기 뒤에 거의 x좌표 오십이에다가 그 다음에 마이너스 오 곱하기 마이너스 오 플러스 이십오가 되겠네요. 그쵸? 요거 컴마. 자, 십삼 빼기 오분의 십삼 곱하기 영 빼기 오 곱하기 구 플러스 사십오. 자, 이렇게 되는 거니까 결국 요거는 팔분의 칠십칠 컴마 팔분의 사십오 요렇게 아주 지저분한 분수가 나왔습니다. 얘가 답이죠? 얘가 답이니까 답은 오 번이 되겠네요. 네, 그래서 포인트는 요 그림에서 이 길이들을 구하는 것, 그리고 그 길이의 비율이 비씨 대 씨피의 비율과 같다라는 것을 활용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네, 이백칠십삼 번 문제입니다. 자, 일단 뭐 점, 점의 좌표들이 이렇게 주어져 있고요. 여기가 영 콤마 영이고, 그 다음에 A점이 영 콤마 육이고, 지금 약간 이제 상황을 표현하기 편하게 그려놓은 상태예요. 자, 이렇게 삼각형이 있는데 이 삼각형 오에이비에서 각 A의 외곽이라 그랬죠? 그럼 이거 말고 외곽, 요 밖에 거 말하는 겁니다. 이 외곽의 이등분선을 그었다 그랬어요. 그럼 이 외곽을 반으로 쪼개는 선이니까 요런 느낌으로 그어지겠죠. 요렇게 돼가지고 외곽이 요렇게 반으로 쪼개졌고, 그 외곽의 이등분선과 오비의 연장선의 교점, 여기가 그럼 D인데 요 점의 좌표를 지금 찾는 문제입니다. 근데 이 그림은요, 어, 개념원리 이백오십 페이지에 보면 이백오십 페이지에 키포인트 해가지고 키포인트 일 번, 이 번이 있는데 일 번은 이제 우리가 자주 씁니다. 왼쪽 대 오른쪽은 왼쪽 대 오른쪽 요건데, 키포인트 이 번에 있는 외곽의 이등분선의 공식, 외곽의 이등분선을 그었을 때 성립하는 공식, 네, 그걸 활용해주는 문제예요. 그래서 이 그림에서는 뭐가 성립하냐면요, 에이오 대 에이비가, 그러니까 여기 대 여기의 비율이 이게 뭐랑 같냐면 오디 대 비디와 같다가 성립해요. 그래서 여기 대 여기와 같다가 성립합니다. 그래서 뭐 이거는 그냥 뭐, 뭐 뻘소리긴 한데, 요거 공식 외울 때 보통 문제집에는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요거 대 요거는 요거 대 요겁니다. 이렇게 돼 있어. 근데 애들이 너무 헷갈려요. 그래서 요거를 요렇게 싹 바꿔봤어. 이렇게 바꿔봤더니 이 그림이 뭐, 뭐하고 비슷하냐면 나이키 모양과 비슷하죠? 비난하셔도 할 말은 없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나이키 공식이다, 이렇게 외우라고 했었거든요. 그래서 아무튼 외곽에 이등분선이 그어져 있을 때 에이오 대 에이비는 오디 대 비디라는 요런 비례식이 성립해 라는 것을 알고 있어야 풀 수 있는 문제고요. 근데 이제 요 문제에서는 요 선분들의 길이를 우리는 다 구할 수 있어요. 영 콤마 영부터 영 콤마 육이면 길이가 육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면 보세요. X좌표 사 차이 나고 Y좌표 삼 차이 나죠? 그럼 요 길이 오입니다. 또 에이비의 길이도 X좌표 사 차이 나고 Y좌표 삼 차이 나니까 요 길이도 오예요. 그렇다면 결국은 육 대 오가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이 초록색으로 그어져 있는 요 두 부분의 비율도 육 대 오의 비율을 갖겠죠. 그렇다면 우리가 궁금했던 이 D라는 점은 어떤 점이냐? 얘는 선분 오비를, 선분 오비를, 어, 육 대 오로 외분하는 점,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요. 그러면 그대로 외분점 공식을 통해서, 어, D점의 좌표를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D점의 좌표를 찾아보면 육 대 오 외분점이니까 육 빼기 오분의 육 곱하기 뒤에 거의 X좌표 이십사 빼기 영이죠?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육 빼기 오분의 육 곱하기 뒤에 거의 Y좌표 육, 삼, 십팔 빼기 영이죠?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D점의 좌표는 이십사 콤마 십팔 이렇게 표현이 될 거고, 그 X좌표에서 Y좌표를 뺀 것이 최종적인 답이니까요. 답은 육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나이키 공식을 알고 있어야 풀 수 있는 문제다.